정말 많은 것이 변화한 이번 신규 시즌 15, 이렇게 새로운 시즌이 출시될 때마다 항상 거론되는 논쟁이 하나 있죠. 그것은 바로 오코 삼성이 강하냐 프리즘 시너지가 강하냐입니다. 지금까지는 사실상 상징 아이템과 레벨만 있으면 완성 가능한 프리즘 시너지 쪽의 제작 난이도가 낮아 비교적 난이도가 높은 오코 삼성과 비교하는 것이 애매했습니다. 완성 난이도가 높은 오코 삼성이 비교적 난이도가 낮은 프리즘 시너지에 맥없이 패배하면 밸런스 붕괴이고, 그렇다고 프리즘 시너지 쪽이 항상 패배하면 그 매력이 확 줄어들었으니 말이죠. 그래서 이번 세트 15에서는 이 프리즘 시너지들의 오코 삼성만큼 어려운 조건들을 부여하는 대신 이 또한 완성만 하면 확정 우승이 가능할 수 있도록 출시되었습니다. 거대 메크, 전투사관학교, 크루, 수정 갬빗, 별수호자, 소울파이터 이렇게 총 6가지의 프리즘 시너지가 등장하는 초대박 시즌인 만큼 해당 시너지들의 요구 조건들도 정말 다양한데요. 오늘은 그런 프리즘 시너지들의 달성 조건들과 완성되었을 때 각 시너지들의 성능을 모두 정리해봤습니다. 먼저 첫 번째 프리즘 시너지의 주인공은 바로 거대 메크. 이 시너지는 활성화 시 거대 메크 로봇을 소환합니다. 로봇은 입힌 피해량의 10%만큼 체력을 회복하며 각 소속 챔피언의 별 레벨만큼 능력치가 증가하죠. 그리고 시너지 단계별로 메크의 별 레벨이 올라가는데요. 3시너지에는 1성, 5시너지에는 2성이 되는 이 로봇은 7시너지에 도달하면 3성으로 진화하죠. 이 3성 거대 메크도 충분히 강력하지만 프리즘 시너지라 불릴 정도는 아닙니다. 그렇다면 이 로봇은 어떤 조건으로 프리즘 시너지가 되는 걸까요? 거대 메크는 전용 증강들을 모두 모으는 것에 성공하면 비로소 프리즘 시너지로 진화하게 됩니다. 먼저 메크 로봇에게 방마저와 체력을 부여하는 나는 다리, 추가 공격 속도를 얻는 나는 팔, 그리고 마지막으로 체력과 피해 증폭, 내구력을 얻는 나는 머리, 이 세 가지 전용 증강을 얻은 이후 10레벨 달성과 함께 7명의 거대 메크 챔피언이 모두 필드에 모이면 거대 메크는 초거대 메크 4성으로 변합니다. 이렇게 프리즘 단계에 도달한 4성 로봇은 전투를 시작할 때 모든 소속 챔피언들과 합체하게 되는데요. 이때 초거대 메크 로봇은 탑승한 챔피언 수만큼 추가 체력과 능력치를 얻게 되죠. 합체가 끝난 이후에는 하늘로 뛰어올라 떨어지면서 필드 전체에 광역 피해를 입힙니다. 이후 검을 휘둘러 연계 공격을 가하는데 이 또한 상당한 위력을 지녀 광역 피해에서 생존한 적들을 확실하게 처리할 수 있죠. 거기에 바코드화될 수준의 체력을 얻기 때문에 초거대 메크는 홀로 오코 삼성과 동등한 힘을 낼 수 있습니다. 이 강력한 초거대 메크의 프리즘 달성 조건인 세 가지 증강들은 하나를 먼저 얻어도 나머지 증강들이 확정적으로 등장하는 것은 아니며 본 서버에서는 밸런스에 따라 각 증강의 단계 변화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때문에 요구 조건 충족 난이도가 프리즘 시너지들 중에서도 정말 어려운 편에 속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그 정도로 높은 난이도로 완성되기 때문에 성능이 오코 삼성과 대등해질 수 있는 거겠죠. 두 번째 프리즘 시너지는 전투사관학교. 이 시너지는 소속 챔피언들에게 잠재력을 부여하는데요. 이때 잠재력은 전투사관학교 챔피언들이 스킬 사용 시 추가로 발동되는 고유 효과를 얻게 만듭니다. 먼저 가렌은 스킬 사용 시 중첩 1회를 얻으며 그 중첩당 체력을 추가로 얻고, 같은 1코스트인 이즈리얼은 짧은 거리를 순간적으로 이동하게 만듦과 동시에 수초 동안 공속을 부여받고 전투가 끝날 때까지 추가 공격력 및 주문력을 얻죠. 그 다음 라칸은 스킬 발동 시 체력 비율이 가장 낮은 아군 2명의 체력을 회복시키며 동일한 코스트의 카타리나는 스킬 사용 후 다시 순간적으로 이동해 마법 피해를 입힙니다. 3코스트 제이스는 가장 가까운 적 3명에게 불꽃을 나누어 발사하는데 이 불꽃은 물리 피해를 입히고 방어력을 감소시킵니다. 그런 제이스와 같은 코스트인 케이틀린은 스킬로 튕기는 탄환이 추가로 더 튕기도록 만들죠. 그리고 전투사관학교의 주력 챔피언인 4코스트 유미는 스킬 발동 시 5페이지마다 추가 phase를 날려 고정 피해를 입히고 마지막 레오나는 스킬 발동과 동시에 3칸 내 적을 관통하는 태양 광선을 발사합니다. 이 광선은 방어력 및 마법 저항력을 강탈하고 방마저 비례 마법 피해를 입히죠. 이렇게 강력한 강화 스킬을 사용하는 전투사관학교는 약 10여 개의 완성 아이템을 소속 챔피언에게 부여할 경우 프리즘 단계로 진화합니다. 최종 단계로 진화한 전투사관학교 시너지는 소속 챔피언들의 스킬을 한층 더 진화시키는데요. 먼저 가렌은 스킬 사용 한 번당 중첩 3회를, 그리고 중첩당 얻는 최대 체력이 증가하고 3초마다 체력을 재생합니다. 이즈리얼은 기존의 효과 강화는 물론이고 무작위 대상에게 추가로 파동을 3개를 발사하여 물리와 마법 피해를 입히는 효과가 추가되죠. 이 코스트 카타리나는 계속 순간적으로 이동해 마법 피해를 입히며 라칸은 아군을 회복시키는 수치가 증가합니다. 제이스는 3명의 적 대상에서 모든 적에게 불꽃을 나누어 발사하도록 변하고 케이틀린의 탄환은 10번 더 튕기게 되며 에너지가 주입된 탄환 한 발을 추가로 발사합니다. 레오나는 강화 스킬의 범위가 3칸에서 6칸으로 늘어나며 태양광선 또한 15개나 증가하고 이 태양광선으로 강탈하는 방마저 수치 또한 급증합니다. 마지막 유미는 모든 phase에 고정 피해가 적용되는 추가 phase를 함께 날립니다. 이처럼 프리즘 단계 전투사관학교는 최강의 강자 하나를 만드는 거대 mech와 달리 아군을 전체적으로 강화하여 웬만한 4코 3성에 버금가게 만드는 시너지입니다. 왜냐하면 5코스트가 하나도 없기 때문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만큼 강력하지만 프리즘 단계 요구 조건인 완성 아이템 부여는 아이템 증강만 얻으면 달성 난이도가 정말 쉬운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밸런스 조정 차원에서 본 서버로 넘어올 때 요구하는 완성 아이템이 더 증가한 상태로 넘어올 것 같네요. 세 번째 프리즘 시너지는 크루입니다. 크루는 이번 시즌에서도 정말 독특한 메커니즘을 가진 시너지인데요. 그 효과는 기본 효과를 제외한 모든 효과가 삼성에 도달한 소속 챔피언의 수만큼 활성화되는 것입니다. 한 명일 때는 새로 고침당 경험치 1을 부여하며 플레이어 레벨에 의해 크루 유닛 등장 확률이 감소하지 않는 것이고, 즉 레벨업을 하더라도 저코스트 구간의 챔피언들을 문제없이 찾을 수 있다는 것이죠. 두 명일 때는 라운드당 무료 새로 고침 1회를 부여하고, 세 명일 때는 피해를 입히는 로켓을 발사하며, 네 명일 때는 플레이어 레벨당 더 자주 로켓을 발사합니다. 이런 크루의 프리즘 단계 달성 조건은 바로 5명의 크루 모두를 삼성으로 만드는 것이죠. 단순 reroll 시너지의 챔피언들을 모두 삼성작하는 거라 시즌6 요들과 같은 난이도라 생각하실 수 있는데, 크루에는 5코스트 특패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즉 5코스트 삼성을 만드는 것이 필수 조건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단순 5코 삼성 하나를 제작하는 것 이상을 요구하는 크루의 프리즘 단계에 도달했을 때 발동되는 것은 행성 파괴자 발사. 최종 단계가 활성화되는 즉시 효과가 발동되며 3초의 카운트 이후 공동선택 라운드 경기장으로 모든 플레이어들을 불러들여 스스로를 제외한 플레이어 전부를 프리즘 단계 달성 시점 순위대로 처형시켜 버립니다. 제 아무리 체력이 많이 남아있는 상태더라도 오크로를 활성화되면 플레이어 자체를 순식간에 녹여버리죠. 현존하는 프리즘 시너지 중 완성 난이도가 가장 높은 편에 속하지만 엑조디아처럼 완성만 되면 진짜로 확정 우승이니 그 효과만큼은 역대 최강이라 할 수 있겠네요. 네 번째 프리즘 시너지는 수정 갬빗입니다. 수정 갬빗은 시즌 10의 하트스틸과 유사하게 플레이어 대상 전투 4회마다 보석의 힘을 보상으로 전환하거나 묻고 더블로가 활성화를 시킬 수 있는 세트 15의 도박성 운영 시너지입니다. 묻고 두 배로 가를 활성화하는 순간부터 패배하면 보석의 힘을 추가로 얻지만 승리할 시 보석의 힘이 절반으로 줄어들며 즉시 이익을 실현하죠. 이런 수정 갬빗의 프리즘 단계 요구 조건은 바로 이 보석의 힘 최대 스택인 1200 스택 이상의 보상을 수령하는 것입니다. 이 최종 보상을 수령하면 전략가의 망토 3개와 무수한 수정 갬빗 상징들이 주어지는데 이를 통해 10 수정 갬빗에 도달하는 것이 가능해지죠. 최종 보상으로도 완성 가능하지만 시작 조우자나 증강들을 통해 상징 4개를 확보하여 10 시너지를 활성화하기만 하면 프리즘 효과는 발동됩니다. 하지만 역시 상징 4개를 확보하기 위한 뒤집기 4개는 엄청난 난이도를 자랑하죠. 이 시점에서의 수정 갬빗은 거의 무적이나 다름없는데요. 기존의 수정 갬빗 효과에 더해 모든 소속 챔피언들에게 99의 내구력을 부여하고 경기장에 수정 장판이 깔리면서 적 모두에게 지속적으로 고정 피해를 입히게 됩니다. 어마어마한 내구력과 지속적으로 고정들이 입히기 때문에 계속 바늘로 피해를 입히는 오코 삼성 그웬을 상대로도 버티면서 역으로 녹여버리는 것이 가능하죠. 특히 오코 삼성을 상대로 버틸 수 있게 만드는 내구력 99를 제공받기 때문에 10수정 갬빗은 오크로와 같은 특수효과를 제외하면 같은 프리즘 시너지들로 뚫는 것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다섯 번째 프리즘 시너지는 별수호자입니다. 이 시너지는 각 소속 챔피언들에게 부여되는 고유 팀워크 추가 효과를 제공합니다. 먼저 1코스트의 신드라는 추가 주문력, 렐은 보호막 획득, 2코스트 자야는 기본 공격 시 추가 마법 피해 적용, 3코스트의 니코는 체력 회복량 및 보호막 흡수량 증가, 아리는 스킬 사용 시 마나 획득, 4코스트 뽀삐는 체력이 낮을 때 발동되는 체력 회복 효과를, 징크스는 추가 공격 속도 부여, 그리고 마지막 5코스트 세라핀은 모든 종류의 능력치를 획득합니다. 추가적으로 상징을 지닌 챔피언을 배치하면 다른 추가 효과가 증가합니다. 또한 이 효과들은 별수호자 챔피언이 추가될수록 그 수치가 증가하죠. 이런 별수호자가 프리즘 단계가 되려면 8별수호자 달성 이후 아군의 마나 소모량이 약 2만 정도 누적되어야 합니다. 8별수호자부터가 5코스트 세라핀을 찾거나 상징이 있어야 하는 만큼 게임 중후반부로 가야 완성이 가능한데 그 상태로 마나를 2만 이상 소모해야 한다니 어지간한 상황에서는 달성하기 쉽지 않죠. 그렇게 난이도 높은 조건이 충족되면 별수호자는 프리즘 단계에 도달하게 되는데요. 프리즘 별수호자의 능력은 별의 각성, 고유 팀워크 추가 효과가 전체적으로 강화되며 전투 시작 시 경기장 전역에 유성들을 떨어뜨립니다. 이 유성은 적에게 막대한 마법 피해를, 아군에게는 체력 회복 효과를 부여하죠.
유성 자체의 딜이 모든 별수호자의 딜을 상회하는 수준이라 4코스트 3성은 물론이고 5코스트 3성조차도 스킬을 빠르게 사용할 수 있거나 생존템이 없으면 상대하기 까다로울 것 같네요. 마지막 여섯 번째 프리즘 시너지는 소울파이터. 이 시너지는 소속 챔피언들에게 추가 체력을 주고 매초 공격력과 주문력을 부여합니다. 이 효과는 최대 8회 중첩되며 최대 중첩 시 소속 챔피언들은 추가 고정 피해를 입히죠. 소울파이터의 프리즘 달성 조건은 8 소울파이터가 된 이후 플레이어 대상 피해량이 누적 111을 달성하는 것 이었지만 지금은 플레이어 대상 전투 승리의 횟수로 그 조건이 변경되었다고 하네요. 아무튼 이 조건을 달성하면 소울파이터는 프리즘 단계로 진화하게 됩니다. 프리즘 단계가 된 소울파이터에게 주어지는 능력은 최대 소울 파워. 기존에 중첩되는 능력치 수치가 급증하여 최대 중첩 달성 시 챔피언의 크기가 매우 거대해집니다. 그 메커니즘이 마치 거인의 결의와 비슷한 것 같네요. 평범한 시너지들에 비교하면 나름 강하긴 하지만 다른 프리즘 시너지들에 비해 난이도 대비 임팩트가 꽤 떨어지는 편이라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본서버에 추가적인 버프 및 개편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처럼 이번 세트 15에서는 각양각색의 프리즘 시너지들을 다양한 요구 조건들을 통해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과연 본서버에서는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길 바라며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 이번 시즌 최고의 프리즘 시너지가 어떤 것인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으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